태몽의 실증 사례로 유명 인사들은 어떠한 태몽으로 태어났는가, 또 연예인들은 어떤 태몽으로 태어났길래 이렇게 참 선망의 대상들이 됐나, 또 이름난 운동선수들의 태몽은 어떤가, 우리가 꿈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특히 태몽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실증 사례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하는 이러한 그 유명 인사 또는 연예인, 또 미스코리아 출신, 자, 이러한 태몽을 봤을 때 여러분이 공감하실 겁니다. 아, 이렇게 좋으니까 이렇게 훌륭한 인물이 됐지. 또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씩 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옛날 사람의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 먼저 이런 유명 인사에 대해서 우리가 그 연예인들이나 뭐 이렇게 누가 이름 나게 되면 태몽이 뭐였습니까? 라고 이제 궁금증을 갖죠. 궁금증 갖는 이유는 이렇게 훌륭하게 됐으니까 아마 태몽도 굉장히 좋았을 것이다. 이러한 가정하에서 물어보게 되죠. 근데 옛날 사람들도 이러한 그 태몽을 갖다가 이렇게 그 행장이라고 있습니다. 행장이라고 그래서 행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죽은 사람의 그 일대기를 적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그 일대기를 적는 행장에다가 태몽 같은 걸 갖다가 언제 태어났는데 태어날 때 태몽이 이랬다 이렇게 적기도 하죠. 또 이제 정몽주의 지금 태몽을 예를 들자면 여기 주자가 이제 주공을 보았다고 그래서 이름을 정몽주라고 했다. 태몽이 여러 가지입니다. 난초 화분을 떨어뜨리는 꿈도 있고 이렇게 꿈에 주공을 봤다고 해서 정몽주라고 이렇게 정했다. 그러니까 우리 옛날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꿈과 그 사람의 태몽을 행장에 적어둔다든지 어떠한 태몽에 연유해서 이름을 짓는다든지 옛날 사람들이 어떠한 태몽에 대해서 아주 절대적으로 믿고 있었으면 알 수 있죠. 특히 그 고전 소설에서 시작이 대개 태몽 이야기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우리 민족이 태몽에 대해서 아주 신성시하고 절대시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대에 들어와서 이제 그 몽양 여운형 경우에 있어서도 호가 몽양이라는 게 태몽에서 유래가 됐죠. 어머니가 태양이 이글이글거리는 꿈이다. 그래서 이 양자가 꿈에 어떠한 태양을 봤다고 그래서 몽양이다. 또 여러분 잘 아는 이명박 대통령도 보름달이 치마폭에 들어오는 태몽이다. 그래서 이제 밝을 명자에 넓을 박자를 써서 명박이라고 정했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실로 태몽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태몽이라는 것은 인생의 청사진이고 하늘이 보여주는 인생의 이정표다. 이렇게 이 태몽 속에 그 사람의 한평생의 일생의 길이 아주 압축적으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태몽을 갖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김구 선생님의 백범일지에 보면은 푸른 밤송이 속에서 붉은 밤 한 개를 감추어 둔 꿈입니다. 요런 태몽으로 봤을 적에 참 태몽은 굉장히 좀 평범하죠. 우리 민족의 지도자인 김구 선생님이 의외로 아주 굉장히 다소 평범한 태몽이다. 그래서 붉은 밤 한 개를 감춰뒀다. 좀 이제 푸른 밤이 되게 딸인 경우가 많고 익은 밤이 아들인 경우가 많은데 어떤 이런 밤 한 개, 이러한 과일이나 열매는 결실을 맺는 그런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푸른 밤송이 속에서 붉은 밤 한 개를 감춰둔 꿈이다. 김구 선생님의 태몽이 되겠습니다. 북두칠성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는 것을 치마에 받는 꿈이에요. 이것은 우리 그 안중근 의사의 태몽인데 이렇게 북두칠성 중에 별 하나가 떨어졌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떠한 별의 태몽, 큰 이름을 남기는 안중근 의사의 태몽이 되겠습니다. 치마폭을 보름달에 앉는 꿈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의 꿈이고요. 웅덩이에서 광채를 뿜는 달덩이를 치마폭에 담는 꿈 해가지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태몽이라고 그랬는데 뭐 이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좋죠. 달덩이를 치마폭에 담는 꿈이니까 이 달덩이가 만물을 비추니까 좋은 태몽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좋은 태몽이 실제로 이런 태몽을 꿨느냐 아니면 이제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조작해가지고 아, 이런 좋은 태몽이 있었다라고 거짓으로 지어낸 태몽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유명인사들이 조작하고 뭐 이런 걸 갖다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부 유명인사들의 태몽 속에는 미화하고 신성시하기 위해서 조작된 태몽을 갖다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조작이 됐는지, 뭐 내려오는 옥골 선풍의 선비를 봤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작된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실제로 서태지의 태몽이 이제 어디 보면은 어떤 책에서 어머니가 새벽에 떠오르는 태양을 집어삼켰다 라는데 그건 조작됐다 라고 서태지 본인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유명 인사의 경우에 뭐 이렇게 참 그럴싸한 태몽을 갖다 조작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노무현 대통령의 태몽이라고 그래서 노인이 고삐를 주면서 백마를 타고 가라는 꿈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김해시 그 관광 안내 책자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꿈에 하얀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이 고삐를 줄 테니까 저 백마를 타고 가라. 그래서 백마의 태몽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이제 뭐 사실이겠죠. 뭐 이런 이제 백마를 타고 가라. 백마가 그래도 만인이 참 우러러보는 좋은 태몽이죠. 천신을 보는 태몽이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그 태몽이 어머니가 꿈에 그 천신, 하늘에서의 어떠한 그 신령스러운 것을 보는 꿈을 꿨다고 전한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꿈을 봤으니까 상당히 위대하고 훌륭한 인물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구렁이가 쫓아와서 발 뒤꿈치를 물은 꿈이다. 그래서 노태우 전 대통령이 이제 뱀이 아니라 큰 구렁이가, 그러니까 그래서 뱀의 태몽보다는 구렁이 태몽이 그래도 능력이 있고 그릇이 큰 이런 인물로 자라나게 됩니다. 잉어 한 마리를 잡아서 가져온 꿈이 있어요. 그래서 인천 김성수의 태몽인데 여기서 큰 잉어니까 그래도 커다란 인물이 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경우에 큰 잉어일수록 커다란 인물이 될 것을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라가 안겼다. 그래서 이제 유영수 여사님의 태몽인데 큼직한 자라가 품에 안기는 꿈을 꾸고 유영수 여사를 잉태했다. 그래서 자라가 안기는 꿈이었다. 또는 이제 집마당으로 기어든 거북을 안고 안방으로 들어왔다. 뭐 자라인지 거북인지 이런 것이 들어온 꿈이었다. 그래서 이제 자라나 거북이 이제 좀 사람들이 그래도 좀 신령스럽게 여기지 않습니까?
자, 거울을 보는 꿈이었다. 그래서 이제 춘원 이광수의 어릴 때 이름이 이제 보배로운 거울이라는 이제 보경인데, 이제 그 부친이, 아버지가 거울을 보는 태몽을 꾸고 이광수를 낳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울이 반짝반짝 빛나니까 뭐 이렇게 좀 남들한테 이러한 그 좀 이름을 많이 알려지게 되는, 뭐 나중에 친일적인 행위로 인해서 뒤끝은 안 좋지만 만인을 비춰주는 뭐 이러한 영향력을 좀 끼쳤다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제 신기한 게, 요거는 이제 잘못 여기 나온 겁니다. 돌보지 연가 속에 나오는 위에 거였고, 자락 여기 그 어머니 저 죽게 됐어요라고 말하는 태몽이다. 참 신기하죠. 뭐 이런 태몽이 이게 지금 어떻게 참 어떻게 이걸 갖다가 봐야 되겠습니까? 이 어머니 저 죽여댔어요. 이런 태몽을 갖다 꿨는데 나중에 실제로 추기경의 두 번째로 이렇게 되죠. 정진석 대주교의 태몽인데 참 이걸 믿어야 되겠느냐? 근데 사실이죠. 주교의 탈을 쓰고 지팡이를 든 잘생긴 청년이 나타나서 어머니 저 죽여댔어요 하는 태몽을 꿨답니다. 참 기가 막히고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꿈속에서 이런 청년이 나타나서 그러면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어머니 저 죽여댔어요 하는 이런 태몽을 꿀 수가 있습니까? 또 그 후에 실제로 이렇게 두 번째로 추기경에 임명이 되고, 참 태몽이 너무 누가 봤을 적에 야, 조작한 거 아니냐 이럴 정도의 참 너무 신비로운 거죠. 너무 이렇게 신비로운, 이렇게 참 어떻게 누가 참 태몽을 헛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